안녕하세요. 서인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, 제가 옛날에는 유튜브를 그냥 동영상 찍고 뭐 노는 건 줄 알고 막 찍었었거든요. 근데 제가 다른, 다른 사람들의 영상을 보면서 뭔가, 어, 좀 더 재밌게 할 순 없을까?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그렇게 <laughs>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하기로 했는데 일단 제가 모든 걸 다 말씀해 드릴게요. 저의 모든 걸. 자, 일단 저는 구독자 애칭은 리온이 분들이고요. 그 다음에 리온이 분들이고요. 그 다음에 반모는 받고 있어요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는, 좋아하는 거는 선플과 그 다음에 구독과 그런 뭐 좀 좋은 것들 그런 거고, 악, 악플과 악플이나 구치나 실태나 뭐 그런 것들은 제가 싫어합니다. 그리고 악플 다시면 제가 본인 영상 찾아가서 악플 달 거예요. 다. 그리고 어, 음, 아, 저 그리고 편집하는 방법을 몰라서 편집하는 방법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. 제가, 어, 좀 짧게 만들긴 싫어서 먹방 찍도록 하겠습니다. 꼬북칩 스윗 시나몬 맛. 이게 그 추러스 소스 있죠? 그 설탕 같은 거, 그 맛 나요. 그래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안녕. 라온이, 리오넬 분들 사랑해요.